야. 스타스탄 감사합니다. 자, 하트를 켜놓고 산나비를 틀어놓, 틀어보겠습니다. 노래 듣고 출발해야지. 꺄! 부끄러워. 근데 이거 노래방 아니고 원곡 틀어놓고 노래 부를 건데 그래도 되죠? 그래도 되죠? 그래도 되죠? 그래도 되죠? 노래방으로 달라. 진짜? 한번 불러볼까? 나 한 번도 안 불러봤는데 좀 부끄러운데? 연습을 좀 하고 오면 안 될까? 막 <laughs> 핑계. 그럼 한번 불러보고 다음에 연습해서 다시 올게. 어때? 한번 불러볼게 그러면. 이건 연습 게임이다. 알았지? 나 연습하면 더 잘 부를 수 있단 말이야. 연습 게임이야. 산나비 노래방. 야우! 아니야, 줄참님에게 힘을 드릴 수 있다면 도전해보겠어. 산나비 노래방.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까, <laughs> 잠깐만. 아직 마음의 준비를 못했어. 잠깐만, 세팅 좀 하고. 형. 이게 장갑 띄워놓고 해도 되지? 약간 뭔가 노래랑 잘 어울리는 느낌이야. 이, 이, 야야야야야. 이거 텍스트에 올려놔야지. 텍스트. 아까 텍스트 합방할 때 내가 합방분들하고 디코하고 있어가지고 말하면 안 되는 줄 알고 텍스트 썼잖아. 어, Joo2go Joo2go 커플 장갑 이벤트 후기 인증샷. 히히히. 자, 시작합니다. 떨린다. 나 진짜 처음 불러보는 거 이해해줘. 알았지? 예! 아이고 떨려. 들어가자. 들게지? 아이고 떨려. 해본다. 소리 괜찮아요? 소리 괜찮아요? 아마도 우리는 모두 역할이 있을지 몰라. 무대 위에 발을 맞출 때면 한 장을 또 넘겨가고 커튼콜은 내려왔어.
화토풀에 둘러앉고 먼지 쌓인 옛날 추억들이 갑자기 찾아오는 걸. 다음 작품에 봄은 올까 기다렸고 기다렸지. 막이 내리면 그리울까 후련했고 섭섭했지. 끝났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 잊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을 아마도 그 이야기를 이어가고 싶었나 봐. 아마도 파란 불빛 앞에서 그때의 흔적을 찾고 다시 돌릴 수도 없는 태엽은 푹 잠들었어. 희미해진 빛도 노랫말도 다시금 찾아오겠지. 다음 작품에 봄은 올까 기다렸고 기다렸지. 막이 내리면 그리울까 후련했고 섭섭했지. 끝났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 잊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을. 양양양양 양양양양 양양양양양양양양양. 부끄러워. <laughs> 나 약간 너무 떨려. 양, 양양. 다음 열차는 오고 있고 방명록은 열어뒀어. 잠궈놓았던 세상 속을 다시 어지럽힐 거야. 다음 작품에 봄은 올까 기다렸고 기다렸지. 막이 내리면 그리울까 후련했고 섭섭했지. 물어본다면 답은 올까 불러봤고 또 불러봤지. 길은 언제나 나로부터 찾을 수밖에 없는 걸. 끝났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 잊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을. 끝났다는 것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 잊는다는 것도 역시 비워둔다는 것을. 빰빰 빡! 떨려! <laughs> 이상 산나비 노래였습니다. <laughs> 짝짝짝짝 야! <laughs> 빰빰 마무리 그거 해보고 싶었어. 빰빰. 아, 부끄러워. 나 너무 부끄러워. 창피해. 좋았다리. 진짜요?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진짜 둘참님 힘내라고 용기 내서 약 힘내서 불렀어요. 이빨에 눈에 딱 힘주고 <laughs> 불러봐. 부를 수 있어, Joo2go 이러면서 불렀어요. 근데 조금 중간에 침이 <laughs> 침이 자꾸 <laughs> 넘어가가지고 조금 위기가 있었어. 빨리 이렇게 언제 숨 쉬어야 되지? 이러다가 꿀꺽 다시 시작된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불렀어. <laughs> 재밌다. 어떻게 들렸는지 모르겠지만 재밌군요. 너무 노래가 좋아가지고 제가 저 노래 한, 한 사백칠십오 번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들었어. 노래 너무 좋아. 구독. 기분이 너무 좋다요. 빨래도 널고 왜 이렇게 기분이 좋죠? 여러분 만나니까?
만약에 너와 나 우연히 길을 걷다 아주 우연히 만나면 나 어떠냐고 시더니 다가가고 싶은 그대의 마음까지 아주 천천히 하루하루 다가가다 보면
여러분 만나니까 너무 힘이 나요. <laughs> 장갑은 안 망했어요. 장갑은 안 빨았어요. 싶은 그대의 아주 천천히 봄, 여름, 오늘따라
오늘따라 어설퍼던 실수도 보고 가서 손에 작게 그대 이름 살짝 써내리고 키스 내 이름도 한 겹 살짝 포개고 사랑스러운 이 도시 같아.
도시 같아. 레디 바라봐 내게 기대하니 그대 내 어깨 닿을 때 우리 단둘이 기다린 날에 시작했다게. 베이비 그대와 마주치면 나는 어린아이 함께 칠해줄래 너 꿈 같은 스토리라인. 이거 이거도 아이돌 될 이 인물인데 세상 뭘 모르. <laughs> 살 빠진 거에 맞춰서 옷까지 주름. 어? 맞네.
바빠지면 어떡하지 우리 뜸하게 되려나 서서히 보고 싶어지니까 나타나
어떡하지 우리 뜸하게 되려나 서서히 보고 싶어지니까 나타나. 단단히 마음을 삭히니 한여름밤 같은 꿈들이 계속 귀를 쫓고 있어. 다시 겨울.
It's 너도 따분하고 진부한 설렘고도 미슈가슈 모두 사랑에 삼켜진 채로 뒤에 쓰일 마음 적어 살짝 사랑스러운 <laughs> 가사 다 틀려. <laughs> 죄송합니다. 연습 안 했어요. 다시 달리 그저 그러다 우리 시간을 달리 다가 돌아서 이 먼지같이 우리 바람처럼 사라져가. I want to be you my love is not alone 'cause I'm here lonely. 너와 쓰고픈 꿈이 너무나 많아서 레디 고민은 그만할래 honey 그대로 내 손 잡을래 이미 입가에 웃음이 나네 나 이렇게 baby 그대와 마주치면 나는 어린아이 함께 칠해줄래 너 꿈을 주기를 레디 바라봐 내게 기대 honey 그대는 어깨 닿을 때 우리 단둘이 기다린 말을 시작이 닿게 baby 그대와 마주치면 나는 어린아이 함께 칠해줄래 너 꿈 같은 storyline. 저 플리스 제일 좋아하는 곡이 뭐예요? 저는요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너무 많은데요? 어떻게 고르죠? <laughs> 너무 많아요. 다 좋아해, 다 좋아해. 구독. 여러분, 이 노래 진짜 설레는 노래거든요. 조용히 부를게.
따스한 바람이 불어오는 날에 포근한 미소로 나를 또 반겨주던 그대란 사람 설레는 이맘 이렇게나 너에게 빠졌나 봐.
아, 나 진짜 빨리 풀트 끼고 춤추고 싶어, 이렇게. <laughs> 립싱크.
무심한 듯 곁을 지켜주던 그대 느껴본 적 없는 이런 설렘이 누군가를 짝사랑하는 마음인가 봐.
노래 망칠까봐 못 부르겠는데?
그냥 아쉬움만 남는 걸 이렇게 좋아해본 적이 없어요. 눈만 뜨면 그대가 참 보고 싶어요.
오늘은 그대 내 곁에서 그저 머물러줘요. 그리고 내 손 잡아주세요. 아, 꼭 안아주세요.
좋다! 새벽 감성. 와라. 오케이.
나를 데려다 주던 그날 밤 문득 내게 건넨 그 한마디에 괜스레 얼굴이 붉어지고 조심스럽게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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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에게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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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런 그대 귓가에 속삭여줄게요.
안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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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줘요.
사실 그대와 있던 모든 순간
고돌님들에게 바칩니다, 이 노래.
내게는 소중하고 너무나 고마워서 정말 아름다워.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해주네.
조심스럽게 oh, oh, oh,
다음에 이 노래 노래방 불러볼까?
oh, oh, 사랑스런 그대 귓가에 고백해볼게요. 이렇게 좋아해본 적이 없어요. 눈만 뜨면 그대가 참 보고 싶어요. 오늘은 그대 내 곁에서 그저 머물러줘요. 그리고 내 손 잡아주세요. 아, 꼭 안아주세요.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가 볼게요. 부디 날 미워하지 말아요. 그저 매일 이렇게 날 보며 웃어줘요. 더는 바랄 게 하나 없죠. 이렇게 좋아해본 적이 없어요. 눈만 뜨면 그대가 참 보고 싶어요. 오늘은 그대 내 곁에서 그저 머물러줘요. 그리고 내 손 잡아주세요. 아, 꼭 안아주세요.
노래 개 좋아요. 구독. 주바주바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주바.